장서우님이 운동 중인데 막걸리가 땡기네요. 아, 막걸리 한 잔, 막걸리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.
자, 막걸리 한 잔? 아, 막걸리가 나와서 그래요.
응. 아, 막걸리가 나와서.
뭐. 그래, 막걸리 한 잔 합시다.
혜경님은 막걸리를 또 사러 가셔야 된대.
그래요, 여러분.
근데 어떡하죠?
예.
저는 지금 2달 동안 술을 못 먹어서 죽겠시오. 술 먹고 싶어서. <laughs> 지금 여기 냉장고에 술이 잔뜩인데 사실 저는 맥주를 좋아하거든요.
아니 근데 진짜 난 진짜 궁금한 게요.
지금 요즘 한 잔도 못 마셔서 지금 이상해졌어요. 제가 술을 끊으니까 그 몸이 떨려요. 지금 <laughs> 알코올기가 빠지는지.
그 술을 즐기시는 분들은 진짜 그 술 생각이 막 납니까?
예. 술 생각 나요.
땡깁니까?
예.
마시고 싶은 생각이?
아, 당연하죠. 예.
그렇구나.
자, 막걸리 한 잔 제가 스타트 눌러드릴게요.
그래요. 알겠습니다.
올라가세요. 자, 막걸리 한 잔 시원하게 한번 마셔봅시다.
자, 여러분, 막걸리 한 잔.
얼쑤!
자, 한 잔 하신 분들은 그만 마시세요. 한 잔만 마셔.
<laughs> 올챙이님 그만 마셔.
에이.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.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
아장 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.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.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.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감사합니다. 네, 어떻게 막걸리 맛이 좀 좋으신가요? 어머나, 어머나. <laughs> 네, 그래요.
아, 색깔이.
어우, 훨씬 낫다.
어때요? 훨씬 나아요?
네, 갑자기 의상을 또 체인지해 갖고 오셨네.